오늘날의 식기세척기는 정말 똑똑합니다. 음식물 찌꺼기를 감지하는 센서, 세제 양과 물 온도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스마트 프로그램, 물줄기의 방향과 압력까지 계산하는 분사각도 최적화. 여기서 특히 재미있는 부분은 바로 찌꺼기 감지 센서입니다. 이 센서는 보통 탁도 센서라고 불리는데요. 원리는 의외로 단순합니다. 세척 중인 물에 적외선 빛을 쏘아보내고 반대편에 있는 광센서가 그 빛을 받아들입니다. 만약 물속에 음식물 찌꺼기가 많으면 빛이 여기저기 산란되어 잘 도착하지 못하죠. 반대로 물이 맑아지면 빛이 그대로 통과합니다. 즉, 센서는 음식물 찌꺼기와 접시를 직접 구분하는 카메라 같은 것이 아니라 물의 맑기, 즉 탁도를 통해 간접적으로 찌꺼기 양을 감지하는 장치인 겁니다. 실제로는 이렇게 작동합니다. 세척이 시작되면 식기세척기는 물을 분사하면서 탁도를 측정합니다. 센서가 물이 아직 탁하다, 찌꺼기가 많다고 판단하면 세척 시간을 더 늘리거나 새 물을 공급합니다. 반대로 물이 맑아지면 헹굼 단계로 넘어가거나 세척을 종료하죠. 이 과정 덕분에 불필요한 물과 전기를 낭비하지 않으면서도 그릇은 항상 깨끗하게 나옵니다. 숨은 반전. 물 절약. 많은 사람들이 식기세척기는 물을 많이 낭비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입니다. 손으로 설거지를 하면 보통 사십 리터 이상의 물이 쓰입니다. 하지만 최신 식기세척기는 한 번에 육에서 십이 리터 정도만 사용해요. 그것도 접시, 컵, 냄비 수십 개를 동시에 말끔하게 처리하면서 말이죠. 즉, 식기세척기는 단순히 노동을 줄여주는 기계를 넘어 환경을 지키는 똑똑한 기계이기도 한 겁니다. 이제 식기세척기를 다시 보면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. 내 도자기를 지켜라 라는 한 부인의 분노에서 시작해 여성의 노동을 덜어주는 혁신으로, 그리고 오늘날에는 지구의 물을 지키는 친환경 기계로 자리 잡은 겁니다. 다음번에 식기세척기 문을 열 때 한번 이렇게 속삭여보세요. 고마워, 조세핀. 당신 덕분에 설거지에서 해방됐어. 이상 무심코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